오늘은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은 집으로 올라가는 중간에 통영에 잠깐 들릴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저거 사고 밥도 먹고 그 다음에 통영 루지를 탈 건데요. 음, 일단 첫 번째 코스는 꿀빵을 사러 갈 거예요. 통영이 꿀빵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그 중에 제일 원조라고 하는 꿀빵집이 오미사 꿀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갈 건데, 근데 혹시 품절되진 않았으면 약간 걱정되긴 해요. 왜냐면 저희가 거기 도착하면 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거기가 여덟 시 반에 오픈해가지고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면은 품절이 될 때가 많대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좀 사람이 덜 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오미사 꿀빵은 원래는 되게 작게 시작하신 곳이래요. 근데 그 옆이 오미사 세탁소여가지고 오미사 꿀빵이라고 사람들이 불렀대요. 근데 지금은 오미사 세탁소도 사라지고 그 꿀빵집이 오미사 꿀빵이 돼가지고 어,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다고 해요. 제가 거기서 사고 싶어서 어제 관광지에서 꿀빵 팔아도 안 샀어요. 아까 말했던 오미사 꿀빵에 왔는데요. 삼십 일, 삼십일 일이 휴무래요. 그래가지고 셔터가 내려져 있더라고요. 근데 거긴 본점이었는데 분점은 영업을 한다 그래서 일단 시장에 갔다가 루지 가는 길에 분점을 들려보려고요. 근데 분점보다 본점이 그 빵피가 쫀득쫀득하니 맛있다 그래서 본점을 가고 싶었는데 날이 아니네요. 저희는 여기로 왔습니다. 통영시장 안에 있는 데인데요. 제가 현지인 맛집을 또 찾은 건데 걱정이 여기 지역 입맛이 저희 부모님 입맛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좋아하는 숭늉이 나왔어요. 물로 숭늉을 주시나 봐요.
제가 따라드릴까요?
아, 네. 따라주세요.
한번 저의 맛평가에 공감하시는지 후기 부탁드릴게요.
유라가 숭늉과, 어, 얘기해.
저는, 저는 숭늉과 식혜 맛이 동시에 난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 그런지 알겠어. 뭔가 시원한 그 코로 올라오는 시원한 그런 게 있어. 그래? 그러니까 식혜같이.
멍게를
기본 반찬들이 나왔어요. 이건 뭐야? 생선 구이?
네, 생선구이입니다.
구이에 간장을 뿌린 거야?
여기요. 감사합니다.
어, 말하는 순간 동생의 순두부찌개가 나왔습니다.
와우. 우와, 이 누룽지 뭐야? 나 좀만 먹고 싶다, 누룽지. 이거.
제가 시킨 대구탕이에요, 대구탕.
오늘은 태연이 엄마 좋아하잖아.
아빠 감사합니다.
또 먹으라고? 한 번 안 먹어도 돼?
참기름 같은 것도 들어있어?
몰라? 그냥 멍게만 들어간 것 같은데?
또 누룽지.
순수 멍게.
빨리 나왔어요, 엄청.
어때? 내 말에 공감해요? 근데 어, 괜찮네.
어, 조심해.
이것도 맛있다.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엄마가 건어물을 사고 싶다 하셔가지고 시장에서 사고 있어요. 저희가 먹었던 식당이 거래하는 건어물 집이래요. 여기가 맛있으셔서 오래 했던, 오래 했던 건어물 집이라고 여기서 거래를 하신다 그래서 저희도 여기로 왔어요. 저희 콘도 예약하는데 도움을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아빠 회사 동료분이신데 그래서 선물하려고 다시마랑 멸치를 샀어요. 그리고 엄마는 다시마만 아, 두 개가 다 사셨습니다. 저희는 찐빵 두 개랑 군만두를 먹고 주차장으로 가려고요. 저는 찐빵을 먹기로 했어요. 저희는 오미자 꿀빵 분점에 왔습니다. 저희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사기로 했어요. 치즈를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어. 달, 달콤해요. 요즘 단게 땡겨서 맛있어요. 손에 묻으니까 이런 비닐을 줬어.
음, 끈적, 끈적거려서 묻으니까.
저희는 지금 루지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는 겨울이라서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많아가지고 주차도 겨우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다 루지를 타러 온 건지, 그리고 리프트 타고 그럴 때 기다리게 될까봐 약간 걱정인데 이게 일 회, 삼 회, 오 회, 칠 회 이런 식으로 팔더라고요. 저는 피곤할까봐 일 회만 하고 <laughs> 아빠랑 유라는 삼 회를 할 거예요.
삼 회.
근데 아빠가 자꾸 저보고 삼 회를 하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일 회를 할 것 같아요.
삼 회.
<laughs> 왜냐면 이게 일 회랑 삼 회랑 얼마 몇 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돈 아깝다고 삼 회를 하라는데
맞아요. 주야 여기.
저는 이번 여행으로 체력이 많이 소진되어가지고 약간 몸을 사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사람이 되게 많아가지고 저희 아빠가 지금 짜증을 내고 있는데요. 어쩌겠어요. 오늘 삼십일 일이라 여행, 여행 성수기고요. 저 근심 가득한 얼굴 좀 보세요. 세 번 탄다고 하시더니 못할 것 같다고 화를 내고 계세요.
세 번 거 끊으면 한 번 무료래.
오늘?
저기.
어디? 이게 루지예요.
어, 아빠? 동영상을 열어!
아, 동영상 찍고 있잖아. 아빠가 내가 아빠가 너희들이 캐주려고 하는 건데 어, 뭘 떨어뜨려 이렇게 좀 아빠.
아니, 떨어뜨린다고! 와, 이거 생각보다 되게 빨라! 대박!
와, 저기 지금 우리 발도.
야,
아빠, 두 손으로 잡든가.
아,
의지.
으지,
의지.
이거 지금, 이, 난 이게 더 재밌는데? 나도!
으지,
의지.
이제 됐으니까 넣어요.
춤춰. <laughs>
아빠.
루지를 다 타고 내려왔는데요. 너무 오래 서 있었어가지고 지금 체력이 바닥났어요. 근데 그래도 재미있었는데, 근데 저는 루지보다 리프트 타는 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
리프트도 재밌었어.
리프트가 뭔가 더 재밌었고 루지는 재미있긴 있는데 이미 줄 서느라고 피곤에 쩔어 있으니까는 더 이렇게 명랑하게 즐기지 못하고 할미처럼, 언제나 그랬던 할미처럼 싱싱 <laughs> 이렇게 갔어요.
아, 이거구나.
줄을 너무 오래 서가지고 예상 그 계획 시간을 벗어나서 집에는 조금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언니가 차에서 꿀빵 첫 시식을 하고 있어요. 근데 꿀이 겉에서 쭉 늘어나요. 실타래처럼.
근데 가게에서 시식 먹긴 했었어.
아, 진짜?
응.
음, 저, 저거 침 아니에요. 설탕이에요.
속에는 팥 앙금이 있고 빵이 있고 그리고 겉에 꿀, 꿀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위에 깨를 뿌린 건데 깨 고소함이 일품이야.
다른, 그치? 응.
신유지.
어, 생각보다 고구마가 노란데 이거 호박 아니야?
음, 고구마가 노란색 그럼 뭐야?
아니, 고구마가 이 색깔은 아니잖아, 평소에?
왜?
음, 이빨에 달라붙는 빵이야. 이번엔 호박을 먹어볼게요. 호박이 맞, 맞겠지? 근데 여기는 왜 까맣지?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크기가 커.
음.
나는 약간 꿀떡보다 살짝 큰 정도인 줄 알았는데.
킬로미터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달치지 않아서 좋다.
음? 팥인데?
아니야.
호박이야?
팥보다 흐려. 근데 아, 약간 먹은 게 호박이다. 이게 자색 고구마래.
아, 아까 먹은 게
어쩐지. 야, 바보 같은 실수를 했네.
팥앙금이랑 호박 앙금이랑 자색 고구마 앙금이랑 다 맛이 비슷해요. 비슷하게 맛있는 맛?
응. 다 달아서 비슷한 것 같아.
응, 그래서 굳이 맛 그런 거 안 골라도 되고 그냥 아무거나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포장에 칼로리가 써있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하나에 이백삼십 칼로리네요. <laughs> 이거 하나가 거의 밥 한 공기야.
다 평소가 안 나지?
역시 설탕, 설탕은 칼로리.
근데 포만감 있어.
머리 내가 송이처럼 잘라줄까 송아지처럼 잘라줄까? 송이처럼 잘라줄까 송아지처럼.